장작개비다. 어머니를 들쑤시고 내 인생을 망쳐놓은 요망한 장작개비.
내 몸은 소리를 죽이기 시작해. 숨소리 목 밑으로 잦아들어. 욱신대던 뒤통수는 평온히 갈기던 했던 심장은 내 속에서 꿈처럼 구르던 긴장은 사라지고 오감이 나를 세워. 네 삶에 겁먹은 듯 축축하고 거친 숨소리만 들려. 세상이 엎드리고 모든 것이 길을 열고 날 기다려. 바로 지금 이 느낌.
네가 왜 여기 있니?
왜긴요. 여기는 우리 집이고 내 방 테라스거든요, 이모.
너,
헤어져나 신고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
너 지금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?
당신이 한 짓부터 말해봐. 나를 낳지도 않았고 나를 키우지도 않았고 나를 한 번도 사랑한 적 없는 그냥 어머니의 동생일 뿐인 당신 따위가. 야, 네가 한 짓부터 말해보라니까? 열 살짜리 꼬마의 치료를 맡아서는 간질 환자라고 속여 정체불명 약 먹이고 아이 엄마를 앞세워 아이 삶을 조종하며 죽도록 하고 싶은 일을 죽자고 막아 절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다고 말해. 당신이 만든 날 똑바로 쳐다봐. 프레데터, 내게 명명한 이름 프레데터, 내게 준 사형 선고 프레데터, 당신이 내게 씌운 더러운 프레데터 사람 속에서 살게 사람과 어울려 살지는 못하도록 당신과 어머니는 나의 인생을 맘대로 조종해왔어. 내 삶을 내 인생을 망쳐놨어. 이제 바로 잡아야 해. 내 삶을 망친 대가를 치러야 해. 해전아, 사이코패스인 조카가 어느 날 헷가닥 돌아서 지 엄마를 죽이고 이젠 이모인 나까지 죽일 셈이라 신고하면 되겠다, 그지? 해보라고 할 수 있으면. 어서!
인민이다.